안녕하세요. 요 나무가 메타세쿼아라 합니다. 근데 이걸 요 한번 밑에 한번 보래요. 저 뿌리기가 땅으로 내려가지 않고 위로 큽니다. 위로 제가 올라옵니다. 저렇게. 저거 베트남 가니까 전나무가 저렇게 뿌리기가 위로 올라오는 게 있더라고요. 요거는 메타세쿼아 소화 21년에 중국에서 여기 화석으로 먼저 발견됐다네요. 이게 이 나무가. 그래갖고 살아있는 화석이라 합니다. 지금 이 나무 갖고 그 산나무와 비슷하고 이거 지금 단풍이 지금 노랗게 지금 발수림하게 들었습니다. 근데 단풍보다도 이게 더 신기합니다. 이 뿌리기가 매산자같이 저 삐쭉삐쭉한 게 위로 막 올라 큽니다. 저게 어떤 거는 여기 보면은 한 7, 80cm까지 자랐어요. 저 짜서 좀 들어가서 찍으려 했더만은 못 들어가게 저래 딱 막아놨습니다. 진짜 신기합니다. 저. 네, 베트남 호치민인가 가니까 저렇게 이런 게 있더라고요. 또 다른 공원에 가도 있긴 있는데 이렇게 많지 않아요. 이거 재료로는 목재 재료로는 많이 쓰이지가 않는다네 이거는. 그리고 지금 가을잎 낙엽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뭐 솔방울 비슷한 거, 전나무, 산나무, 전나무 비슷한 게 열매도 지금 맺혀 있습니다.
신기합니다. 이거 도깨비 뿔같이 이렇게 합니다. 이름이 또 외우기도 힘듭니다. 메타세쿼이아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